자, 못 들은 걸로 해줄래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2번 가볼게요. 자, although computer scientists and mathematicians tend to be talented, 맞죠? At computer science and math. 말을 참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비록 컴퓨터 과학자와 수학자는 컴퓨터 과학과 수학에 재능이 있는 경향이 있다 할지라도, 되겠죠? 재능 경향이 있다 할지라도 as a group 괄호 치세요. 집단으로서 그들은 tend not to be sensitive, 민감하지 않은 경향이 있대요. 민감하지 않은 경향. 이런 것들은 약간 어휘 변형으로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뭐에 민감하지 않다? To the nuances of language. 언어의 어떤 뉘앙스, 뭐 의미, 이런 풍기는 이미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민감하지 않는 경향이 있대. 그럼 뭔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거나 이런 게 좀 덜하다 이야기인데, 만약에 something needs a name, 만약에 어떤 것이 이름이 필요로 한다면 그들은, 이 그들이 누구냐면 아까 얘기했던 컴퓨터 과학자와 수학자 얘기하는 겁니다. 이들은 obsess, 속박하지 않는데요. 뭐에 뭐에? Picking the perfect name, 완벽한 이름을 고르는 것에 대해서 뭔가 속박되어 있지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어떤 이름이냐? That has ideal connotation and Latin roots. 그러니까 이상적인 connotation 하면 함축 의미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라틴어의 어떤 근원이 되어지는, 그리고 그 외에 당신을 가질 수 있는 어떤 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what have you 하는 말은 그냥 무엇이 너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러니까 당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비슷한 의미 이렇게 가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들은 단지요 이름을 뽑아요. 보통은 이런 이름이죠. 어떤 이름? 빈칸 이름. 이렇게 들어가. 근데 뒷말이 있잖아요. 뒷말 딱 보는 순간에 이 빈칸은 답이 그대로 나옵니다. 진짜 왜냐면 뒷말이 예시거든요. 아예. Python, the programming language. 아, 나는 이거 모릅니다. 컴퓨터 쪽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인 파이썬은 is named after Monty Python의 이름을 땄다라고 얘기합니다. The Comedy Troupe 하니까 그럼 comedy troupe이라고 하게 되면 거기 나오죠. 극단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희극 극단이에요. 극단의 이름을 따서 지었대요. 그럼 몬티 파이썬이라고 하는 것은 early comedy text라고 얘기하고 거기 early comedy란 말도 나오죠, 지금요. 그러니까 초기에 어떤 텍스트인데 컴퓨터 과학에서의 텍스트가 바로 몬티 파이썬이라고 얘기하는데 어쨌든 이게 그냥 희극 집단에 대한 어떤 이름을 따서 지었다라고 얘기해요. Like 뭐처럼요? 스타워즈처럼. 그래서 이런 것은 얘가 지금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어쨌든 like 뭐 스타워즈처럼요. 아, 다시, 아, 죄송합니다. 스타워즈가 is the early narrative text 하는 것처럼, 그러면은 원조 서사 이야기 텍스트 문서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 Like 여선 전치사라기보다는 접속사를 쓰는 게 맞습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그렇대요. 다음 Django, a web framework. 웹 framework인 Django는요. 아, 나 몰라요. 저 드장고인지 장고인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의 이름을 땄다? 드장고 레인하르트의 이름을 땄는데 누구냐니까 재즈 기타리스트래. 드장고 framework의 창작자인 inventor라는, 이 inventor가 누군지는 모르는데 이 inventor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래. 됐죠? 무슨 프로그램인데 어쨌든 지 좋아하는 사람 이름을 땄대. 자바, the programming language. 자바는 대충 압니다. 근데 이것도 커피의 이름을 땄대요. JavaScript, an unrelated language, 관련되지 않은 언어인 자바스크립트는 was invented, 발명되어졌는데 around the same time, 거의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졌대. 자바와 비슷한 시기에. 그리고 is also, 불행하게도 named after coffee. 역시 커피의 이름을 땄대요. 뭐야 이게? 그러면 대충 봤을 때는 전부 다 뭐예요? 누가 이거를 뭐 이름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전부 다 뭔가 흔한 이름들이죠. 얼핏 보면. 그리고 그냥 누가 좋아하는 사람의 어떤 이름을 땄다 하는 거, 아니면 좋아하는 어떤 물건의 이름을 땄다, 요 정도에서 그냥 끝이 납니다. 자, 보기 보세요. 답 3번밖에 없거든요. Has to do with something they like라고 그랬지. 여기서 has하고 to, 이거 has to라고 해석해가지고 뭐 해야 된다 그거 아닙니다. 보통 have 다음에 something 들어가고 to do with 이거예요. 그럼 A 여기 주어, B 여기 목적어, 전치사 뒤에. 그럼 A는 B와 관련이 있다 그 얘기거든요. 근데 something이 간혹가다 안 나와요. 근데 여러분 무턱대고 have to 딱 보는 순간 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뒷구조가 뭐가 나왔을 때, 이런 구조 나왔을 때 그럼 뭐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1번 contains Latin roots, 라틴어를 포함한다. 그러면 차라리 앞에 연결해서 however 같은 게 나오든가. 그 다음 2번 gives musical inspiration, 음악적인 영감을 준다. 그럼 커피가 나오면 안 되죠. 그 다음 4번 matches a specific branding strategy, 구체적인 상표 전략과 일치한다. 상표 전략? 그것도 말이 안 되고. Reflects the program's functionality, 프로그램의 기능성을 반영한다. 그럼 기능이 뭐가 있다 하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가 나와야 되잖아. 그게 없어. 왜 있다고 문제를 내?
이런 거 문제 안 내, 이거. 이거 낸다 하면 그 이번 시험 점수 이번 시험 쉬워요. 아시겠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장 넘어가. 자, 이제 순서 문제. In communication services. 자, 통신 서비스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이란 단어를 소통이란 말을 써도 되지만 여기 S가 들어가고 서비스도 같이 묶여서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걸 통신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러니까 통신 서비스 분야에서 When picture phones were introduced in 1963 at the New York World's Fair, 뉴욕 세계 박람회에서, 아이구야, 이게 되게 일찍 나왔구나. 화상 전화 아시겠죠? 화상 전화가 1963년에 소개되어졌을 때 An American Telecom Giant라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laughs> 이거 뜬금없이 보면 미국 통신의 거인 이렇게 들어가잖아. 당연히 거인이 나오진 않겠죠. 그게 뭐예요? 거대 기업 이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거대 기업인데 which had been at the forefront of designing and introducing the technology. 그럼 여기서 뭐가 들어갔는데 forefront 한 거, 전선 또는 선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 아까 얘기했던 그 기술을 디자인하고 그 기술을 소개하는 데에 전선에 있었던 한 미국의 통신 거대 기업이 estimated 예측했답니다. 뭐를요? 이거 estimate 견적을 내다란 말도 되지만 예측하다로 해석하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물론 예측을 수치상으로 예측한다는 게 좀 특이한 점입니다. 그래서 there would be 10 million such phones. 그러한 폰, 그러니까 뭐야, 1,000만 대의 어떤 그러한 폰들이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언제요? 1980년쯤 되면. 그러니까 1963년에 발명이 되고 소개가 되었으니까 지금은 당연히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쓰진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상용화가 되면 1980년쯤 되면 1,000만 대의 화상 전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예측을 한 거야. 됐죠? 요렇게 놔놓고 순서 잡아볼게요. 자, however the reality. 그러나 현실은 엄청나게 modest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보다? 이런 전문가들이 예측했던 것보다. 얼핏 보면 그럴싸하죠. 맞죠? 얼핏 보면 그럴싸한데 왜 A가 처음이 안 되게? 딱 한 표현 때문에 안 됩니다. 일단 요 문장에서 보세요. 지금 뒤에 나오는 이 말 때문에 일단 안 되는 게 맞거든요. 하지만 이거 앞에서도 지금 안 되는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어, 선생님, 아까 거대 기업이 예측했잖아요. 근데 거대 기업 단수 처리했잖아. 맞잖아. 단수 처리했기 때문에 이거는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전문가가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전문가가 예측한 내용이 뭐예요? 그러한 위성폰이래요. 그러면 최소한 A 앞에서는 위성폰에 대한 어떤 소개가 나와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현실은 매우 modest했다는 얘기는 되게 형편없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원래 modest 사람 성격 얘기하면 겸손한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형편이 없었대요. 뭔가 좀 미미했대요. 그래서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이런 위성폰에 대한 이야기가 B 아니면 C에 나와야 돼. 알겠지? 자, 그래서 A는 일단 탈락입니다. 다시 할게요. 그러한 위성폰은 aside from some subsidized national security application 하는데 보통 이 aside from이라고 하는 말이 뭐뭐로부터 제쳐두고 이런 뜻이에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뭐뭐를 제외하고 이런 이야기야. 알겠지? 그래서 일부 보조금을 받는 국가 보안 application. 그러면 일단 국가 보안 용도, 저게 적용 용도 이 뜻이거든요. 국가 보안 용도를 제외하고는 그러한 위성폰들은 대부분 사용되어지는데 rental unit으로 사용되어진대. 임대의 어떤 단위로 사용되어진대요. 어디에서? Adventure travel에서 모험을 하는 여행에서 임대용으로 사용되어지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러한 틈새 시장입니다. 그러한 틈새 시장은 has been rapidly contested by alternatives 하니까 대체된 것들에 의해서 급격하게 contested 되어지고 있대요. 그럼 여기서 contest라고 하는 것은 원래 contest가 이거잖아요. con에다가 test 들어간 거 이거거든요. 그럼 test가 검증하다인데 con이란 말이 함께란 뜻이니까 그럼 함께 검증한다 이런 이야기야. 이게 경쟁하다 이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니, 쉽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컨테스트가 무슨 대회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 그거 얘기해요. 그래서 어떤 대안이 되는 것들에 의해서 검증이 계속되어 왔대. 경쟁이 되어진대. 그럼 대안에 대한 이야기가 A 다음에 뭔가 나와야 되겠지. 그죠? 자, 근데 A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 상관이 없는 거고요. 그러면 최소한 이 대안이라는 말이 이렇게 끝났으면요. 지금 picture phone 들어갔고 그다음 인공위성 폰이 들어갔어요. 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가 뭔가 나와야 돼. 알겠습니까? 자, B 가볼게요. But 그렇지만 the real number in that year, 그 해의 실질적인 숫자는 was closer to zero. 0에 가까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A 내용도 그 결과는 되게 겸손했어. 근데 얘는 지금 위성폰에 대한 이야기잖아. 그럼 얘도 똑같이 비슷한 얘기로 나왔잖아. 그 해에 얘는 제로에 거의 가까웠대. 그럼 아까 얘기했던 modest랑 같은 말이야. 그럼 딱 보는 순간 느낌 오셔야 되죠. 일단 B부터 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30년이 지나고 나서 스마트폰과 함께 또는 랩탑과 함께 태블릿과 함께 그리고 카메라로 장착되어져 있는 이러한 데스크탑 컴퓨터와 함께 personal video penetration, 그러니까 개인적인 이러한 비디오 침투, 아, 시장 침투, 개인적인 어떤 비디오 시장이란 침투는 was at the other extreme, 극심하게도 230만 million까지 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230 million까지 갔대요. 그럼 2억 3천만, 2억 3천만 대까지 갔다 그런 이야기야. 뭐가요? 아까 얘기했던 화상 전화 말고 다른 놈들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은 C 갈게요. 마찬가지로 at one time 끊어주세요. Mobile phone connected by satellites. 자, 이러한 그 저기 뭐죠? 인공위성에 의해서 연결되어지는 mobile phone이 널리 예상되어졌습니다. 전문가들에 의해서. 드디어 나왔죠. 전문가들에 의해. 전문가들에 의해서는 말이 나왔어요. To be the next big thing이 될 것이라고. 그러니까 향후에 정말 큰 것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원래 얘는 지금 이 자리에 있어서 안 되는 건 아시죠? 원래는 제일 끝에 있어야 돼요. 원래 be expected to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으니까. 근데 얘는 지금 뭐 짧으니까 이제 좀 짧은 놈이 앞으로 가, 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1998년에 월스트리트 저널은요, 열광적으로 주장했답니다. 뭐를? The consensus of forecast by media analysts is. 그러니까 매체 분석가들에 의해서 이 forecast가 PP입니다. 과거분사입니다. cast 이거 3단 변화가 cast, cast, cast거든요. 예측되어진 이란 합의는 약 3천만 대의 위성폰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2006년에 이르게 되면. 그러니까 2006년에 이르게 되면 그렇게 될 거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래 놔놓고 아까 얘기했던 A로 다시 돌아가면 뭐가 됩니까? 연결이 되는 거지. 위성폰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그러면 더 얘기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습니다. 3번입니다, 이거는요. 그리고 얘도 글 내용 별로 어렵진 않아요. 통신회사 업체들이 예측을 했는데 둘 다 실패로 끝났다. 그런 얘기잖아. 이건 주제 제목 따져도 엄청나게 쉬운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별로 할 얘기 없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이제 28강으로 갑니다. 껐다가 다시 켜야지.